마가복음 마지막 장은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합니다. 예수님의 부활 소식은 천사가 전해 주었습니다. 6절입니다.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않는다. 여기 계시지 않으면 어디로 가야 만날 수 있을까요? 7절입니다. 갈릴리로 가시니 너희가 거기서 배우리라. 부활하신 주 예수님은 여기 빈 무덤에 계시지 않고 거기 갈릴리에 계십니다. 주님을 뵈려면 거기로 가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여기에서 거기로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십자가에서 무참하게 처형당하신 예수님은 죽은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무덤은 빈 무덤이에요. 그 빈 무덤을 제일 먼저 발견한 사람은 막달라 마리아, 그리고 어머니 마리아. 여기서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는, 야고보는 예수님의 친동생이야. 그래서 예수님의 마리아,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또 살로메라고 하는, 이 살로메는 여인입니다. 마태복음에도 이 네 개의 버전이 있잖아요, 복음서가. 마태복음에도 막달라 마리아 말고 또 다른 마리아가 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마리아인지 모르겠지만 누가복음에는 이 마리아들 외에도 요안나라는 여인, 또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다른 여인들이 있었다고 증언합니다. 요한복음은 빈 무덤을 막달라 마리아가 보았다라고 막달라 마리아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복음서 모두 일치하는 증언은, 공통점은 이 마리아 저 마리아 있지만 부활하신 빈 무덤을 제일 먼저 본 사람들은 살로메, 요한나 이런 이름도 있지만 또는 저런 마리아 이런 마리아 많잖아요, 그죠? 그게 많은 있지만 모두가 다 여성이었다는 거야. 거기 남성은 한 명도 없어요. 참 특이하죠. 그 많은 남자 제자들은 다 어디 가고 여자 제자들만이 제일 먼저 예수님의 무덤으로 달려갔을까요? 아무튼 이 마리아 저 마리아, 우리는 막 잘 기억도 안 날 땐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 <laughs> 예수님의 시신 위에 바를 그 향품을 정성껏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이 끝난 첫날, 안식일은 움직이면 안 되거든요, 율법이. 그러니까 안식일이 끝난 그 첫날, 그 요일로 치면 일요일이에요. 그래서 매 일요일은 다 부활절입니다. 일요일 날 동이 트려고 하자마자 무덤으로 뛰어갔습니다.
예수님 사랑하니까. 예수님 사랑하니까. 그 시신에라도 향품을 드리고 싶어서 뛰어갔어요. 당시 이스라엘의 무덤은 석회암을 파서 만든 석굴입니다. 우리는 이제 땅에다가 토장을 하잖아요. 근데 그건 석회, 암이라서 석회에서 잘 파져요. 이렇게 쉽게 파지지 않지만 팔 수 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입구에다가는 그 돌을 막습니다. 왜냐하면 짐승들이 함부로 시신을 훼손하니까 맷돌 같은 큰 굴을 굴려갖고 막아놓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은 특별히 더 큰 돌로 막아놨어요. 어지간한 도둑들은 훔쳐갈 수 없는 그런 큰 돌로 막아놨습니다. 향품만 챙겨서 막 뛰어가다 보니까 아차, 그 무덤의 돌을 굴릴 생각이 그때 난 거예요. 여자들만으로는 엄두를 낼 수 없는 그런 큰 돌입니다. 근데 막상 와보니까 커다란 돌이 벌써 굴려져 있는 거예요. 어찌된 일일까요? 조심조심조심 무덤 안에 들어갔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있어야 할 자리에 시신이 없고 대신 웬 청년이 옆에 앉아있는 거예요. 얼마나 놀랐을까요? 그잖아요. 우리가 무덤 속에 갈 때도 긴장되잖아요. <laughs> 으스스하고. 그리고 시체가 누워있을 거 기대하고 갔는데, 이렇게 예상하고 갔는데, 벌써 살아있는 사람이 <laughs> 두고 앉아있으니까 얼마나 놀라겠어요. 이 청년은 예수님의 부활을 전해주려고 온 천사입니다. 생각나십니까? 예수님의 탄생을 전해주려고 내려온 천사. 그죠? 저들 밖에 한밤중에 성탄 캐롤은 부를 때마다 좋아요. 그냥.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 그 목자들에게 천사가 찾아왔잖아요. 왜? 성탄을 알려주려고. 주의 천사가 영광을 쫙 비추면서 성탄을 전해줬어요. 근데 지금 묘하게 일치하는 장면입니다. 이제 부활을 전해주려고 천사가 왔는데 찬란한 옷을 입고 왔다는 거예요. 이 천사가 찬란한 옷, 빛나는 옷, 성탄 때도 영광의 빛이 쫙 비추면서 전해줬는데 지금도 찬란한 옷을 입고 빛 가운데 다시 살아나셨다. 이건 보통 사건이 아닙니다. 천사는 아무 때나 나타나지 않습니다. 놀라도 12번 더 놀랄 만한 일입니다. 근데 놀라지 말라 그래요. <laughs> 그래서 하는 말이 참 더 놀랍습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예수님이 항상 나사렛을 붙이는 거는 인성을 말해요. 신의 아들, 신으로서의, 하나님으로서의 예수님뿐만 아니라 사람으로서 예수님을 특히 강조하는 거야. 그러니까 죽임을 당하는 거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근데 그가 살아나셨다. 봐, 여기 시신을 두었던 자리에 여기 비었잖아. 증거를 대니까.
죽으신 예수님이 살아나시다니 정말 놀랍습니다. 그래서 이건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죽은 자가 저절로 다시 살아날 수는 없어요. 십자가에 죽은 예수님, 무덤에 누이신 예수님을 다시 일으킨 분은 예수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일으키신 거예요. 그래서 이건 하나님의 사건이에요. 여자 제자들이 목격한 것은 예수님이 여기 무덤에 계신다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계시지 않는다는 걸 목격한 거예요. 예수님은 부활하셨기에 그 무덤은 그저 빈 무덤일 뿐입니다. 그러면 어디에 가야 부활하신 예수님을 뵐 수 있을까요? 거기 갈릴리로 가야 볼 수 있습니다. 새삼스러운 말이 아닙니다. 바로 3일 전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최후의 만찬을 나누시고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러 가시는 그 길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마가복음 14장 28절이에요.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3일 전 목요일 밤에 하신 말씀 그대로 거기 갈릴리로 먼저 가십니다. 우리 주님은 말씀을 바꾸지 않으십니다. 신실하신 주님이에요. 말씀 계속 바꾸지 않아요. 사기꾼들의 특징이 말을 계속 바꿔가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바꿔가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바꾸지 않습니다. 천사의 말을 들은 여제자들은 기뻐해야 할 상황인데도 몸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기뻐해야 되는데, 춤춰야 되는데 몸이 부들부들 떨리는 거예요. 너무 놀란 일을 당하면 내 의지와 관계없이 몸이 떨려요. 그런 일 한번 당해보셨나요? <laughs> 내 생각과 다르게 몸이 떨려요. 그래, 어떻게 도망쳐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너무나도 무서워 당장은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할 수 없는 위대한 충격을 받았어요. 이게 마가가 전해준 부활하신 주님의 빈 무덤을 발견한 현장의 전부입니다. 마가는 지금 우리에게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걸까요? 마가가 염두에 두고 쓴 1차 독자, 원 독자들은 당시에 그 로마 교회 성도들이었습니다. 핍박을 받고 있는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죽으셨으니까 그 로마 교회가 얼마나 핍박을 받겠나. 이걸 염두에 두면서 썼는데, 그리고 또 염두에 둔 2차 독자들 있잖아요. 대대로 이어갈 믿음의 후손들을 생각하면서 썼고, 마가가 지금 우리를 생각했는지 모르겠지만 21세기를 사는 우리들까지 이 편지의 수신자입니다. 그러면 마가는 이걸 기록하면서 로마 교회에게, 그리고 대대로 2000년 뒤에 우리 한인 교회들, 우리들에게 무엇을 쓰고 싶은, 무슨 말을 하고 싶었던 걸까요? 또 성령님은 마가의 손을 빌어서 지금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고 싶으신 걸까요? 무작정 예수님의 무덤으로 달려간 여자 제자들, 또 그 빈 무덤에서 만난 천사와의 대화에서 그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예수님을 진정 다해 사랑하라입니다. 예수님을 진짜로 사랑해야 하나님이 사용하십니다. 동이 트려고 하자마자 제일 먼저 무덤으로 달려간 제자들은 여자 제자들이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또 다른 마리아, 살로메, 요한나, 전부 여자들입니다. 기라성 같은 사도들, 남자 사도들은 아니었어요. 그 사도들의 대표격인 베드로, 야고보, 요한도 아니었고 다 버릴지라도 나는 아니라라고 큰 소리 쳤던 베드로도 아니었어요. 여자 제자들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그냥 뭐 여자 제자들이 갔겠지. 의미가 있습니다. 이 마리아들은 여러 면에서 참 연약했습니다. 먼저 생각이 치밀하지 못했습니다. 시신에 바를 향품은 정성껏 준비했는데, 감성적이잖아요. 감성적으로 엄청나게 준비했는데 막상 그 무덤에 큰 돌을 굴릴 생각을 하지 못한 거야. 알았거든요. 그 시신 안치하는 걸 다 목격을 했거든. 돌 무덤에 그 입구에다가 어마어마하게 큰 돌이 막고 있다는 걸 뻔히 알면서 이거 치울 생각을 못한 거예요. 돌을 굴려 무덤을 문을 열지 못하면 애써 가져간 향품이 무용지물이잖아요. 근데 오직 예수님만 생각하고 무작정 달려간 거예요. 힘쓸 남자 제자들 데리고 좀 같이 갈 생각을 못한 거죠. 또 천사가 나타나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라고 전해줬으면 너무 기뻐서 거기서 막 댄스 파티라도 좀 벌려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그냥 놀라서 벌벌 떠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마음이 약한 거예요. 감성도 연약한 거예요. 그리고 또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하지 못할 정도로 의지가 참 나약합니다. 이렇게 여자들은 지성적으로나 감성적으로나 의지적으로 약한 여인들에게 누굴 맡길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들은 제일 먼저 예수님 무덤에 달려올 생각을 해낸 지성이 있는 거예요. 남자들 생각지도 못해요. 치밀하면 뭐예요? 생각도 못하는데 달려올 생각을 해냈잖아요. 그리고 누구보다 시신에 향품을 쏟을 감성을 쏟아냈잖아요. 그리고 누구보다 먼저 달려올 정도로 의지가 강했습니다. 보는 시선이 다 달라지는 거잖아요. 주 예수님을 진정 사랑했기 때문에 인생의 사랑이에요. 비록 인간적으로는 허점이 있어도 주님을 사랑하는 이에게는 하나님은 사명을 맡기십니다. 무슨 사명? 부활을 전하라는 전할 자가 처음 주는 거예요. 천사는 여인들에게만 전해줘요. 이제부터 나머지 전하는 첫 사명을 주는 거예요.
기라성 같은 사도들은 여자 제자들을 통해서 부활 소식을 전해드려야만 합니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이렇게 투닥투닥 싸우다 보면 내가 왜 이 말을 이렇게 전해드려야 돼? 너한테 직접 드려야지? 뭐 이런 거 한 번씩 다투는 경우가 있잖아요. 진짜 사도들은 천사한테 직접 듣지 못하고 <laughs> 여자 제자를 통해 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특권, 사명 주어지는 거예요. 좀 비록 약해도 부족해도 주님을 진정 사랑하면 사랑하는 자에게, 능력자에게 주는 게 아니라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사명 주십니다. 복음 전하는 특권도 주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주십니다. 아무나 복음 전하지 못합니다. 막달라 마리아, 또 다른 마리아들, 살로메, 요한, 이들은 주 예수님께 헌신하며 사랑했던 진짜 제자들입니다. 갈릴리에 사역할 때부터 경제적인 후원을 하며 섬겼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까지도 함께 따라왔어요. 함께 어디 같이 가는 거 쉽지 않잖아요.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 현장에도 이들은 있었습니다. 남자 제자들이라고는 요한밖에 없었어요. 요한만 그 십자가 그 처형장에 같이 있었지 나머지 다 도망갔지만, 그러나 이 여자 제자들은 끝까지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덤에 장사 지내는, 안치하는 그 현장까지 따라갔어요. 그리고 이제 장사한 지 3일 되는 날 빈 무덤 여기까지 달려온 것도 마리아들입니다. 온 마음 다해 주님을 사랑했습니다. 무덤에 향품 들고 달려온 거 어찌 보면 참 무모한 거예요. 왜? 요한복음 19장 39절에 보면 니고데모와 아리마대 요셉이 이미 충분한 향품을 장례를 치렀거든요. 충분한 양으로 같이 세마포에 담아서 싸서 예수님 장례 치렀어요. 그 향품이 더 이상 필요 없어요. 충분해요. 그러니까 애써서 준비한 향품은 사실은 기능적으로는 크게 쓸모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향품을 들고 온 것은 예수님 사랑해요. 충분히 향품을 드렸지만 내가 드린 건 아니니까 내가 또 드리고 싶은 거예요. 왜? 사랑하니까. 무덤에 돌 치울 생각도 못하고 이미 충분한 향품을 또 가져오고 부활의 충격을 감당치 못해도 여인들은 주님을 사랑했습니다. 비록 주님이 죽으셨어도 여전히 주님께 헌신했습니다. 아이 서비스가 아니었잖아요. 립 서비스가 아니었어요. 이미 죽은 걸로 알고 있고 죽어도 헌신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이 대목에서 이 마리아들에게 도전받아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을 얼마나 사랑하는가요? 마리아들만큼 우리도 주님을 사랑하고 있는가요? 무모할 정도로 무작정 달려간 사랑, 유행가에 무작정 이런 사랑 있더라고요. 무작정 달려가는 사랑. 남들이 충분한 향품을 이미 장사했어도 그래도 객관적으로는 소용없을지라도 기능적으로는 그래도 나의 정성을 쏟은 내 향품 들고 가는 사랑, 우리에겐 지금 있는 거예요. 무모할 정도로 앞뒤 계산하지 않고 오직 주 예수님을 사랑하며 헌신했던 마리아들에게 빈 무덤을 제일 먼저 보여주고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제일 먼저 전하라는 사명이 주어졌습니다. 우리 기억합시다. 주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하늘의 사명을 맡겨주십니다. 우리 모두 현실만 보지 말고 남들이 보기엔 무모해 보여도, 남들이 보기엔 쓸데없이 보여도 날 위해 십자가 지신 주 예수님을 사랑합시다. 그래서 우리 모두 21세기의 마리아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남자 보고 마리아라니, 우리는 영적으로 주님의 신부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이런 마리아처럼 주님 사랑하는 자리가 됩시다. 두 번째로 빈 무덤이 주는 마가의 메시지는 부활하신 예수님은 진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마리아들이 주님을 사랑했듯이 우리 또한 주님 또한 우리를 그렇게 지극히 사랑하신다. 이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7절에 한번 볼까요? 7절에 보니까 천사가 마리아에게 부활 소식을 전하라고 할 때 이런 말을 해요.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휙 지나갈 때는 못 느끼는데 자세히 보면 이 순서가 참 눈길을 끕니다. 순서를 한번 보세요. 누구에게? 제일 먼저? 누구에 나오죠? 7절에 한번 보세요. 제일 먼저 누구에게? 제자들에게. 제자들이가 1순위예요. 그리고 두 번째가 누구예요? 베드로. 가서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전하라라고 말씀하지 않았어요. 가서 제자들에게 부활 소식을 전해. 알았지? 근데 말이야, 베드로 꼭 빼먹지 마. 이 말이거든요. 이 제자의 대표격인 베드로니까, 야, 베드로하고 제자들에게 전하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 제자들에게 부활 소식을 꼭 전해주거라. 그런데 그 전할 때 베드로 있잖아, 베드로 빼먹지 말고 꼭 베드로에게 전해줘야 돼. 이게 포인트예요. 베드로에게 뭘 전하라고요? 주님 살아나셨다고. 우와, 우리 하나님 천사를 통해서 베드로를 콕 집어서 주님 살아나셨다고 꼭 전하라고 합니다. 여기에 주님의 엄청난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베드로는 부활 소식을 전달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다 버려도 나는 아니라고 큰 소리 치다가 세 번이나 예수님 모른다고 배신하며 예수님을 실망시켜드렸어요. 근데 베드로가 과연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소식을 누구를 통해서 소문을 들었다면, 안 그래도 송구스러운데, 안 그래도 쥐구멍에 들어가고 싶고 볼 면목이 없는데 누구누구를 막 통해서 들었다면 더더군다나 주님 뵐 용기가 나지 않잖아요.
근데 바로 다이렉트로 바로 콕 집어서 전해줬다면 나한테 직접 말씀한 거랑 마찬가지니까. 이건 뭐예요? 나는 나를 배신한 베드로 너, 난 너 잊지 않고 있어. 나 여전히 너 사랑해. 괜찮아. 괜찮아. 살아있어. 힘내. 다시 시작하자. 이런 메시지가 담겨 있는 거잖아요. 그죠? 누구누구 통해 들은 게 아니고 직접 전달받은 거니까. 이게 바로 회복의 메시지, 사랑의 메시지, 은혜의 은총입니다. 우리도 사실 내면을 들여다보면 베드로와 같은 배신자들입니다. 이기적이에요. 그렇잖아요? 내가 너무 이기적이지 않나요? 우리도 일상 속에서 얼마든지 예수님을 자주 실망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좀 전에 한 주간을 참회의 기도를 드렸지만, 베드로는 세 번이지 우리는 세 번뿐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도 베드로처럼 주님 사랑한다고 고백했고 영으로 찬양 드렸고 또 우리 눈물 콧물 쏟으면서 기도하고 그랬잖아요. 주님 사랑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막상 이 소소한 일상 속에서 얼마나 자주 영적으로 약한 모습을 드러내기도 하는지. 그때 천사가 나를 콕 집어서, 내 이름 콕 집어서 주 예수님 살아계시다라고 들려줍니다. 주님 내 이름 다 아십니다. 지난번에 내 이름뿐만 아니라 내 아버지 이름까지 아신다 그랬잖아요. 나를 통해서 내 아버지, 어머니 이름까지 다 아신 거예요. 주님의 얼굴 항상 우리를 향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옆 사람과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은 당신의 이름을 아십니다. 당신의 이름을 아십니다. 콕 집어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나를 콕 집어서 주목하시는 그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 과거 없는 사람 어디 있어요? 과거 다 털어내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 예수님은 우리의 과거 허물을 다 이미 다 씻어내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기억도 안 하세요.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이 기억을 못 하신다니까요. 그것도 한 전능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과거의 죄책이잖아요. 죄책감 계속 갖는 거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를 우습게 보는 거예요. 이미 다 쓰셨으니까. 우리 주님 다 용서하셨고 기억에서 지우셨으니까 delete. 나의 죄책을 벗어버리고, 그 사탄의 음성이에요. 벗어버리고 주님의 사랑으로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빈 무덤이 주는 마가의 메시지는 여기에서 거기로, 여기에서 거기로 가라입니다.
우리는 여기에 머물지 말고 거기로 가야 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여기 빈 무덤에 머물지 않고 제자들보다 먼저 거기 갈릴리로 가십니다. 제자들이 살아나신 예수님을 뵈려면 거기 갈릴리로 가신 그 길을 따라가야 됩니다. 이미 과거가 된 빈 무덤에 마냥 머물러 있을 수는 없습니다. 주님은 벌써 거기로 가십니다. 거기란 어딜까요? 궁극적으로는 우리 주의 백성들이 가는 영원한 곳, 저 천국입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이 당장 가시는 거기는 갈릴리입니다. 갈릴리가 뭘까요? 갈릴리란 제자들의 본거지예요. 대다수의 많은 제자들이 거기서 태어났고 자랐고 고기잡이하면서 생업도 거기서 꾸렸고, 그리고 주님부터 제자로 부름받았을 때 거기서부터 천국 복음을 전하던 곳입니다. 그러니까 거기 갈릴리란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는 우리 삶의 일상의 현장입니다. 예수님 먼저 가신 그 길, 우리도 따라가야 할 길, 거기란 바로 내 삶의 현장입니다. 주 예수님이 삶의 현장에서 십자가를 지셨듯이 우리도 내 삶의 현장에서 나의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우리 잘 아는 속담, 서양 속담 있잖아요. No cross, no crown. 십자가 없는 영광은 없습니다. 인생이란 누구에게나 다 나름대로 험악한 여정이기 때문에 모질게 마음 먹고 멍에를 매야 합니다. 우리 모질게 마음 좀 먹고 우리 멍에를 맵시다. 그냥 매지나요? 모질게 마음 먹어야죠. 그렇지만 그렇다고 십자가가 다 끝은 아니에요. 십자가가 험악하고 모질지만 그게 끝은 아니에요. 십자가 뒤에는 부활이 있습니다. 죽음 뒤에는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갈릴리로 먼저 가셨습니다. 그리고 거기로 오라고 하십니다. 그러니 나의 갈릴리, 내 삶의 현장에서 부활로 살아야 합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니까. 마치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현장에서도 그 속에 우리 삶의 현장에 주님이 함께 하신다면 내가 살아가는 삶이 죽을 맛이라도 주님 함께하면 살맛나는 인생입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한 주간 그런 생각 많이 합니다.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아요. 땅이 무너지면 지진이면 사람이 그렇게 공포감을 느껴요. 근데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으면 어떨까요? 그 속에서 하늘의 창문을 바라봐요. 무너져도 그 속에 하늘의 창문이 열려 있어요. 우리를 향해서.
주님과 함께하는 곳이라면 거기가 바로 우리가 가야 할 바로 거기 갈릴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모두 빈 무덤인 여기에 머물지 말고 주님 먼저 가신 갈릴리 거기로, 나를 심어두신 그 현장 거기로, 거기에서 우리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내적 평강과 기쁨을 누리면서 정말 죽을 맛 같은 곳이라도 거기서 주님과 함께하면 내적 평강과 그 기쁨 충만한 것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